어제 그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두 개 합격한 친구가 와서 이제 물어봤어요. Off the record로 왜 합격한 것 같냐. 그랬을 때 어쨌든 저만 할 수 있는 말들을 하고 온 것 때문에 합격한 것 같습니다. 그럼 그게 뭔데? 그러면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단어들 있잖아요. 뭐 경청, 공감, 이런 회사의 어떤 행보, 이런 어떤 무언가에 대한 내 생각을 넣는 것, 그 우리 가치관이라고 하잖아요. 그 한 문장이 합격을 이끈다라는 거거든요. 기업 분석을 열심히 해서 정보를 말하는 것을 넘어서 그걸 보고 내가 느낀 점을 이야기하는 게 나만 할 수 있는 한 문장이에요. 경청을 통해서 고객 한 분 한 분께 최상의 서비스 경험을 제공하겠습니다. 이건 나만 할 수 있는 말이 아니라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말. 그럼 나만 할 수 있는 말이 뭘까? 생각을 해봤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게, 저는 그게 바로 나만 할 수 있는 한 문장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누군가가 아까 경청에 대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근데 경청이 뭘까요? 그냥 끝까지 들어주는 거, 진심을 담아 듣는 거, 뭐 그런 말도 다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건 남들이 하지 못할 것 같은, 한 적이 없는 것 같은, 혹은 면접관도 처음 들을 것만 같은 그 말을 해주는 게 필요하죠. 그럼 저는 어떤 말이 좋냐라고 생각했을 때 이런 예시가 있어요. 상대가 하는 그 말의 단어 속에서 느껴지는 감정을 읽어나가는 거. 경청이라는 것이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 사람이 현재 느끼는 감정에 필요한 말을 해주는 게 경청이다라는 거죠. 그럼 이 한 문장으로 모든 게 다 느껴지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 감정을 읽는다? 들어본 적 없는 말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대단한 말이냐? 아니에요. 이 사람이 깊이 생각해서 하는 말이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한 문장을 꺼낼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관련된 분야의 전문가들의 영상도 많이 보고 책도 살펴보고, 어, 나 오늘 시간이 좀 있네. 그러면 심리학 관련된 책, 서비스와 관련된 책, 또는 심리 상담과 관련된 영상들, 이런 것들 한번 보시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오늘 막 소개팅 프로그램, 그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 싶어라는 귀여운 프로그램을 보면서 패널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제 이거 어떤 남자가 이 여자 마음에 들어 계속 보는 거야. 거기서 패널이 뭐라고 말하냐면 시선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럼 저는 이거를 서비스로 옮겨오는 거죠. 고객을 향한 시선은 거짓말하지 않는다. 고객을 향한 시선은 실패 없는 존중과 만족으로 이어진다. 뭐 이런 식으로 뭔가 답변을 계속 문장을 고민해 보는 거예요. 아까 십 년 후에 어떤 승무원이 될 거냐 답변할 때 뭐 정보를 공유해 준다 했잖아요. 그럼 나는 한 분야에 오랜 시간 그 업을 임하면서 얻게 되는 정보와 데이터에 있어 무한하게 공유할 수 있는 그 사람이라면 저는 진정한 한 분야의 전문가라 생각합니다. 이런 한 문장이 합격을 이끄는 핵심적인 한 문장이라는 거죠. 좋은 서비스란 뭔가요?
아, 정말 친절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거요. 물론 이런 것도 가능하죠. 기분 좋은 말 한마디 칭찬 건네는 거요. 근데 저는 이런 것도 생각해 보는 거죠. 제가 얼마 전에 칼국수집에 가가지고 밥을 먹는데 이제 음식이 맛없어요. 그러니까 전 맛없다고 비판 비난만 하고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뭔가를 얻어서 나와야겠다 생각을 해서 주변을 좀 둘러봤죠. 그러니까 코로나 안심 콜 번호, 신고 번호, 그 테이프가 곳곳에 붙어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가 맛집으로 유명한 칼국수집인데 손님이 아무도 없었거든요. 밤 열한 시에 가서. 그럼 순간 든 생각이 뭐냐면 이 사장님이 티비에도 나오고 엄청 열심히 일하심에도 고객의 테이블 좌석에서 앉아서 주변이 어떤지는 바라보지 않은 거죠. 그럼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의 좌석에서 근무하는 내 모습을 바라보는 그 노력, 그것이 바로 저는 좋은 서비스의 시작이다. 그리고 그 성장 이야기했잖아요. 성장. 성장, 성장, 뭔, 뭐, 키 클 거야? 뭐, 뭐 클 건데? 맨날 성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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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 통. 그게 아니라 저는 그 성장을 정의해줘라. 업무에 있어서는 그날에 배운 것을 완벽하게 숙지하고 이를 업무에 당일과 내일에 적용해 볼 수 있다면 적용해 보고자 하는 그 노력이 성장이다. 숙지를 완벽하게 하고 업무에 적용해 보는 것이 적용한 이후에 스스로 잘했다는 칭찬을 해줄 수 있는 것이 성장이다. 그러니까 너만의 뭔가 언어로 표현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그 한 문장을 어떻게 꺼낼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